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넥스트 투 노멀에서 게이브 역할을 맡았던 이석준입니다. 우선 잠깐만요. 표정이 안 돼. 제가 이번 연도 3월부터 연습을 시작해서 지금 7월 31일까지 정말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다 넥스트 투 노멀 작품을 너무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있었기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와 함께 이번 시즌 함께 해주셨던 스태프분들 모든 분들께 진짜 감사드리고, 그리고 연출님, 그리고 제 음악 감독님, 그리고 밴드분들, 그리고 모든 창작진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부족한 저희인데 이렇게 항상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이렇게 해주신 배우 형님, 누님들께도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이 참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자리에 서면 진짜 이렇게 힘든데도 꽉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지막 공연이라 이렇게 마지막에 인사를 하는구나라고 아시겠지만 몇몇 분들은 지금 이게 왜 이러나 싶은 분들도 계실 텐데 오늘 지금 이 공연이 요 멤버들한테는 이번 시즌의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물론 내일 마지막 공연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마지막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잠시 전하는 시간을 가져도 되겠죠? 예, 방금 전에 감사 인사 전한 우리 이석준 게이브에게 박수 칠 손이 없으시죠?
안녕하십니까. <laughs> 넥스트 투 노멀에서 나탈리 역을 맡은 이정화입니다.
저도 무슨 말을 먼저 꺼내야 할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 가장 크게 들어오는 생각은 나탈리는 저에게 <laughs> 아주 큰 성장통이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제 객석을 꽉 채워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팍팍한 삶 속에서 저희 작품이 한 줄기 빛이 얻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또 응원합니다. 모두가 살아있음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앞으로 나탈리처럼 더 단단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영광의 작품, 완벽한 작품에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계속 이어서 하면 될까요?
그럼 그러지 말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넥스트 투 노멀에서 헨리 역할을 맡았던 배우 김현진입니다. 네, 저도 먼저 이렇게 아름다운 작품, 정말 모두가 기다려온 완벽한 뮤지컬이라는 그런 표현에 걸맞는 이 작품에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모든 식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정말 저도 마찬가지로 참 부족한 저였지만 무대에 이렇게 좋은 모습으로 설 수 있게 도와주셨던 우리 모든 창작진들, 그리고 무대 뒤에서 항상 고생해주시는 우리 모든 스태프들, 또 무대 아래에서 응원해주셨던 모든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헨리라는 역할을 처음 맡았을 때 사람들이 그랬어요. 너도 이제 드디어 벤츠가 되는구나. 이 역할이 이제 되게 많은 사람들에게 벤츠남, 되게 좋은 남자친구의 표본이라고 이제 일컬어지는 역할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대본을 읽고 연기를 하면서 어떻게 이 친구는 그런 수식어들을 얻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헨리라는 친구도 개인적으로는 부족하고 어렵지만 그 부족함들을 서로 인정하고 그런 부족함들을 서로 채워나가는 관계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말을 들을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제가 함께했던 동료들 덕분에 그럴 수 있었고요. 또 여러분들 덕분에 그럴 수 있었던 것처럼 헨리라는 인물을 여러분들도 삶에서 발견해 가시기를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복드리면서 저의 마지막 인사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석원입니다. 네, 좋네요. 우선 저의 대극장 데뷔를 굉장히 잘했다고 자평을 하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되게 상투적인 표현인데요. 진심입니다. 정말 좋은 작품에 좋은 스태프들과 좋은 배우분들과 같이 해서 너무나도 영광스러웠고요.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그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돈 많이 버세요. 감사합니다.
네. 대극장 데뷔 축하드려요. 네, 저도 감사의 인사를 드려야겠죠. 이 배우 삶을 사는 게 좋은 게 뭐냐면 남의 삶을 요만큼 살아본다는 거죠. 근데 그 살아보면서 또 다른 인생의 그 팁을, 앞으로 가야 할 방향을 제시를 계속 받는 게 저는 배우로서 굉장히 축복된 그 삶의 요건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작품을 하면서도 이제는 뭐 짧게 살았다라고 얘기하기 쑥스러운 나이가 됐기 때문에 저도 많은 일들을 겪었고 그 일들을 겪을 때마다 넘어지기도 잠깐 했었고 길을 잃고 방황도 했었는데 그때마다 난 어떻게 해야지라는 의문이 항상 제 머릿속에 있었는데 이 작품을 하면서 저에게 인생의 커다란 도약을 한 재 먹은 것 같은 그런 기분이어서 아주 든든합니다. 부디 오늘 이 자리에 와 계신 분들, 또 넥스트노멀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많이 영상 찍으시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도 넥스노멀을 보고 인생에 요만한 팁이라도 하나 얻어가셨으면 저희들은 배우 인생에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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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했습니다.
네, 마지막 역할 다이애나 역할을 맡은 최정원입니다. 제가 이제 34년을 무대 위에서 누군가의 인생을 살았는데 저에게 다이애나는 새로운 성장통이었습니다. <laughs> 밥 먹자고 해도 갑자기 <laughs> 눈물이 나고 연습실에서도 계속 울고 그냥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laughs> 근데 배우로서 굉장히 자극제가 많이 됐고 제가 다이애나를 맡으면서 조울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연구를 하고 상담을 하면서 저한테 약간 그런 면이 저한테도 있었다는 걸 알게 되면서 공연 내내 정말 울면 안 되는데 계속 흐르는 눈물을 감출 수가 없었던 그런 작품입니다. 그래서 우선 피부가 굉장히 좋아졌고요. 그리고 눈이 맑아져서 노안이 좀 사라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모든 게 행복합니다. 이렇게 특별한 작품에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 오늘 저희가 끝이 아니라 옳지 옳지. <laughs> 그리고 너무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네, 말씀 계속 하시죠. 네.
그래가지고 제가 우선 이 작품을 통해서 정말 특별한 관객들을 만났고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평범한 배우들과 <laughs> 공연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오늘이 끝이 아니라 내일 두 번의 공연이 있어요. 아마 1시즌, 2시즌, 3시즌, 4시즌까지 온 우리나라 최고의 또 배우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일 이 객석을 가득 채워주는 정말 기적이 일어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사랑합니다. 단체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우리 사주세요. 여러분 하트. 아 하면 하트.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